최근에 이동영, 이동영이 검찰에 비공개 소환이 한 번 됐는데 거기서 불었답니다.
아, 이동형 사건. 네. 아.
거기서 다스는 작은아버지 거예요.
음.
<laughs> 어, 이명박 거.
아, 그, 저기, 팟캐스트 하는 이동형 아니죠?
예.
이, 이명박 조카 이, 이동형.
예. 예. 음. 사실은 검찰은 이제 이런 거야. 불러서 물어볼 말은 다 정리됐어.
네.
우리가 방송하려고 그러면, 특히 인터뷰하려고 그러면 인터뷰 질문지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막 급하게 하다 보면 질문지가 없이 인터뷰하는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네.
이제 엠씨 보는 그 저 같은 천재적인 머리로 이제 쉽게 하는 인터뷰도 있지만 시간이 많을수록 질문지는 다양해져요. 처음에 열 개 있던 질문이 디테일하게 세부 항목으로만 보면 막 삼사십 개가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런 거는 똑같아. 검찰은 다 이미 준비됐어. 근데 시간을 죽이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오기를 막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계속해서 디테일해져서 뭔가 미심적인 구석, 야, 봐봐봐. 여기에 지금 날짜가 좀 부족하지 않냐? 그러면 또 그걸 보강하고 보강하고 그 시간을 계속 주는 거예요. 이명박 이야기인데요. 정말 검찰은 올림픽 기간 내내 이명박 잡기 위한 것만 굉장히 많은 시간을 사실 벌어준 거예요. 올림픽이라고 하는 기간이 보름 좀 넘어가잖아요. 올림픽이 없었다면 이미 이명박은 지금 소환돼서 조사받고 나와서 구속영장 청구돼서 오늘 밤에 구속이 되냐 안 되냐를 했을 정도의 이미 그런 상황이 됐을 거라고 보는데, 올림픽 기간에는 하지 말자는 내부적인 어떤 정리 같은 부분에 있어갖고 이명박은 어쩌면 차라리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군밤 때리려고 할 때 때리는 순간보다 때리기 전에 그
그렇죠.
아우, 아우,
눈 질끈 감는 거 있잖아요.
예.
딱 그 상황인 거예요.
식은땀.
그
그래서 지금 이명박은 올림픽 기간 내내 끊임없이 털리고 있어요. 언론들은 상업성을 위해서라도 굉장히 강한 뉴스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보도는 딱 네 가지라고 봐요. 올림픽, 남북, 다음에 이명박, 그리고 겨우 조금 야당, 플러스 지방선거. 이 정도가 뉴스의 빅파이브 정도 되는데, 이 상황에서 이명박이라는 좋은 소재를 놓칠 수가 없는데 너무 많이 정보가 나오니까 무감각해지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장다사로가 영장이 기각됐다고 그래서 별로 분노하지도 않아, 이제. <laughs> 어씨. 아.
요즘은 그 케이에프, 제이에프케이, 그러니까 존 에프 케네디 암살 사건을 다룬 여러 가지 백서나 그 기록을 비롯한 다큐멘터리 자료들이 많거든요. 그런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런 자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한 페이지 한 페이지마다 사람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면 무슨 말인지 몰라.
그 이제 소위 그 속칭 우리가 유명한 말이죠. 만인보.
예, 예, 예.
만 명의 사람이 등장할 것 같은 그런 이 불길한 느낌. 그래서 누가 누군지 이제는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조직도를 하나 좀 그려놓고 우리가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아니, 제가 이명박 파일을 따로 만들었거든요.
아.
나중에 도표랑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이 파일이 커져가지고 열 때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명박의 재산 관리인인 이영배, 이병모가 각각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이병모는 긴급체포되고, 재산 관리인인 이영배를 구속영장 청구하고 이병모는 긴급체포하고 이런 식이란 말이죠. 이영배가 금강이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회사 자금을 빼돌려요. 그래서 이걸 비자금으로 조성하고 금강 자체도 협력사가 아니라 이명박 회사인 거예요.
계열사죠.
어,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해놓으니까 협력사를 통해 가지고 쉽죠.
예.
간단히 말하면 이렇게 된 거지. 협력사에서 내가 우리 납품하는 물건 있잖아요. 그게 원래는 십억짜리인데 결제해줄 때 한 오십억 결제하면서 나머지 사십억을 비자금으로 조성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음, 네.
그거는 협력사라고 하는 게 사실상 없어요. 다 관계사이고 관계자들인데 법적인 걸 피하기 위해서 세금 같은 걸 피하기 위해서 다 협력사로 만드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맞아요. 지금 금강 같은 경우에는 엠비의 숨은 사금고라고 불리우는데 이 회사가 지금은 권영미 씨가 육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이영배 이 사람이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십육 퍼센트밖에 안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천육 년에 매출을 보면은 삼백육십억 원이었는데 이천칠 년에 오백십억 원으로 갑자기 뜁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매출이 다스에서 발생을 하는 거고요.
오.
이명박 정부 말에는 천억 원 가까이 매출이 뛰는 거예요.
오.
그런데 엠비 퇴임 직후에 이천십삼 년에 내부 전산망을 모두 교체하고 임직원 컴퓨터를 다 파기하고 그리고 회계상 다스는 더 나올 게 없다면서 중요 자료를 대부분 금강에 넘기죠. 그런 회사인 거예요, 금강.
그러면은 그 권영미 씨, 그러니까 돌아가신 엠비의 처남이라는 김재정 씨의 아내인 권영미 씨가 금강의 지분 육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는데 권영미 씨는 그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음.
어, 이번에 얼마 전에 일월 달에 검찰에 두 번 소환돼서 가서 조사받았거든요.
예.
그때 알았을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은 알고 있는 거네.
예.
네, 지금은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이 이영배란 사람 자체도 처음부터 금강의 대표는 아니었고 원래 엠비 집사 뭐 금고직이라고 불리웠잖아요. 다스 계열사 중에 홍원프레이닝 이 회사의 등기 이사였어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는 집사람이 된 거죠. 이병모 같은 경우에도 처음 소환이 된 게 아니고 이천팔 년 정호영 특검 때도 수사를 받은 적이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왜 우리가 여러 번 다뤘었잖아요. 영포빌딩 지하 일 층에서 도곡동 사고 이럴 때 김재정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명박이 가지고 있는 영포빌딩이나 영포빌딩만 있는 게 아니죠.
예, 예, 예.
영일빌딩 그리고 거기 상가까지 세 곳의 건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대명기업 혹은 대명통상, 이거는 이제 거의 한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직원인 이병모, 당시에 이제 십 년 전에는 차장이었는데 지금 이제 대표가 된 거죠. 이 사람이 이제 이명박의 부동산을 관리를 하면서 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 사람이 만들어준 국민연금 보험료가, 이명박의 보험료가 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납부한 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던 그때 그
아, 그때 그
아, 그
사람이에요.
사람이구나.
실무자였군요.
네.
아.
그, 그 사람, 이 사람 업무적으로는 굉장히 탁월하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네요. 그 정도의 처리 능력이 있는 것 보면.
그러면 이 이병모 이 사람은 지금 엠비의 그 입출금 자료를 파기하다가 그 걸렸거든요.
근데 그게 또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 파기를 하고 있는 동안에 잡힌 거잖아요.
그렇죠.
들이닥친 거잖아요.
파기하고 있는 동안에 들이닥쳤고, 그리고 본인이 네, 파기 중이었어요. 그리고 실토를 했어요. 그래서 긴급 체포가 된 거거든요. 이거는, 이거 제가 보기에는 파기를 시도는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겁나서 자백을 한 것 같아요, 검찰에다가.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아냐고. 난 그게
그러니까 누군가 제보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제보했나?
그러니까 본인이 제보하고 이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다고 하거든요. 지난, 지난 조사 이후에 그 지금 이명박에 관계된, 관계된 사람들이 계속 구속되고 하는 상황들을 보고 이제 겁이 난 거예요, 이 사람은.
음.
그렇다고 이명박이 지켜줄 것 같지도 않고.
그렇죠. 그러니까 겁이 나니까 아마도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서 자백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자백하기 이전에 미리 언지를 준 게 본인 아닌가 하는 추측도 가능하고요.
예. 최근에 이동영.
아, 이동형 사건.
이동영이 검찰에 비공개 소환이 한 번 됐는데 거기서 불었답니다.
네. 아.
거기서 다스는 작은아버지 거예요.
음.
<laughs> 어, 이명박 거.
아, 그, 저기, 팟캐스트 하는 이동형 아니죠?
예.
이, 이명박 조카 이, 이동형.
예. 예. 음. 사실은 검찰은 이제 이런 거야. 불러서 물어볼 말은 다 정리됐어.
네.
우리가 방송하려고 그러면 특히 인터뷰하려고 그러면 인터뷰 질문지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을 막 급하게 하다 보면 질문지가 없이 인터뷰하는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네.
이제 엠씨 보는 그 저 같은 천재적인 머리로 이제 쉽게 하는 인터뷰도 있지만 시간이 많을수록 질문지는 다양해져요. 처음에 열 개 있던 질문이 디테일하게 세부 항목으로만 보면 막 삼, 사십 개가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런 거는 똑같아. 검찰은 다 이미 준비됐어. 근데 시간을 죽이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오기를 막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계속해서 디테일해져서 뭔가 미심적인 구석, 야, 봐봐봐. 여기에 지금 날짜가 좀 부족하지 않냐? 그러면 또 그걸 보강하고 보강하고 그 시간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속영장 청구에 있어가지고 검찰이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으면 이명박은 빠져나갈 공간이 없는데 여러 가지 쉴드로 구속영장이 청구가 기각됐을 때 오는 파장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뻔했다고.
음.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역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자기가 delay를 시켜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결국에는 구속이라고.
음.
잠깐 밖에 나와 있는 기간이 몇 주가 더 길어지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범죄자인 이명박이라면 검찰이 준비되기 전에 나를 잡아가 주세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경찰이나 검찰에서 수사를 받아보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실체적 진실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음, 음,
수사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수사의 목적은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라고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 실체적 진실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느낀 적이 있어요. 이게 말 한마디 한마디 내가 이 진술했던 그 가장 미묘한 뉘앙스라도 차이가 있을 때 그 차이가 어디서 나는 건지를 철저하게 밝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대질신문도 하고 추가 조사도 하고 증인 소환도 하고 하면서 그 여러 가지 그러니까 수사기관들이 움직이는 업무 방식을 보면서 아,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이 정도의 에너지를 쏟는구나, 이 정도의 노력을 하는구나라는 걸 보면서 거짓말하는 게 어렵다, 생각보다. 그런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죠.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구속영장을 청구해가지고 기각되잖아요. 그럼 조인트 카예요.
아, 예.
그러니까 검찰은 그게 본능적인 약간 그런 식의 동물인 거야. 이 사람을 범죄자로 특정하고 그 혐의를 입증해서 이 사람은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도주라든지 증거인멸이라든지 이유로 구속영장을 법원에 청구했는데 법원에서 기각되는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많기도 힘들어요. 어떻게 보면 대부분은 다 구속영장이 발부가 됩니다. 법의 도사들인 검사들이 봤을 때 영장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제 어떤 정치적 사건이나 이렇게 막 한꺼번에 휘몰아치다 보니까 가끔씩 기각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어쨌건 기각이 되면 검찰은 내부적으로는 조인트 까던 문화가 있었을 정도예요. 어떻게 했길래 이 새끼가 지금 기각을 당하고 자존심 엄청 상하는 상황이거든요.
음. 예.
네. 검찰은 지금 계속해서 칼을 갈고 있는 거예요. 칼이 더 날카로워지고 있는 거야. 이명박 씨는 빨리 가시는 게 자발적으로도 빨리 가는 게 도움됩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와이프랑 같이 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명박 소환 전에 이시영을 소환하지 않겠느냐가 있거든요. 음. 이명박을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하고 이시영이 소환될 날짜가 올림픽 끝나기 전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사실 검찰 입장에서는 제가 검찰한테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 며칠간의 그 이재용 재판과 최순실의 재판을 보면서 사실 특검이 움직이면서 수사할 수 있는 기한이 특정돼서 연장되지도 않았고 굉장히 촉박한 관계에서 기소를 한 건 사실이거든요. 굉장히 그 정해져 있는 시간 안에 모든 것을 혐의를 입증해서 기소를 해야 됐기 때문에 사실 특검이 특검들의 능력을 치를 벗어나는 사건을 맡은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이 박근혜 사건은, 최순실 사건은. 그랬기 때문에 그 와중에서 나온 게 박근혜와 최순실이 한 몸이라는 걸 명확하게 입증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삼자 뇌물죄라는 항목을 적용을 했어요.
음.
제삼자 뇌물죄라는 것은 제삼자에게 뇌물을 줘서 받은 이익을 확실히 특정할 수 있어야 돼요. 증거로 제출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냥 뇌물죄하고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거기, 거기서 쟤네들이 저쪽 이재용 측이나 이쪽 자본 측에서 허점을 파고 들어가지고 이상한 논리로 해서 무죄를 만들어내고 반유죄, 반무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봤을 때 지금 검찰, 이명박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들은 이러한 그 특검들이 받았던 이 기간에 그 쫓기는 이런 것 때문에 어찌할 수 없이 이게 법리를 정말 백 퍼센트 짜맞추지 못한 그런 것에 대해서 이거 타산지석을 삼아서 이명박에 관계된 거는 정말 단 일 퍼센트만큼의 가능성도 빠져나갈 가능성도 없을 만큼 촘촘하게 만들었으면
그렇죠.
예, 예.
좋겠습니다.
이천십 년에 다스의 과장으로 입사합니다. 이시영. 이명박 대통령 때이죠. 이천십이 년 박근혜가 뽑히기 전에 이사로 승진하고요. 이천십사 년 그해 세월호 사건이 있던 그해에 다스 해외 법인 대표에 오릅니다.
사 년 만에 이제 해외 법인의 대표까지 올라가는, 한국 법인, 해외 법인 따로 이렇게 법인을 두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서 점점 그래서 국내 법인의 대표가 되는 게 아니고 국내 법인을 정리해가면서 현재 있는 다스를 무력화시키고 해외 법인으로 실질적인 자기 실권이랄까 돈을 가져가면서 법인 자체를 해외에 주력으로 두려고 했던 그런 부분이고, 그러면서 상속까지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이것도 이재용하고 굉장히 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는, 예, 예, 예.
음. 예, 상속의 효과가 분명한 방법이죠.
벌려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스 이야기만 해도 이제는 막 본질이 좀 호도되는 거 있잖아요. 뭐지? 범죄인 건 알겠는데 뭐지에서 디테일이 너무 이렇게 강조되는 이런 사건이다 보니까 저는 빨리 이명박이 조사를 받은 다음에 그 많은 어떤 맥락들 중에 큰 줄기 있잖아요.
예. 음.
장가지 빼고 큰 줄기만 갖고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보도들은 그런 거거든요. 죄가 안 되는 것까지 계속 보도를 하니까 나중에 진짜로 본말이 전도되는 이 상태까지 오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푸나님이 말씀하신 그 엠비가 수사에 적극 협조하는 게 엠비를 위해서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당연하죠.
예, 이게 계속 이렇게 이야기가 커지고 커지고 하다 보면 다스 하나만 가지고도 지금 이렇게 덩치가 이렇게 커졌는데 나머지 뭐 국정원 특활비라든지 뭐 사대강이라든지 자원외교라든지 이게 또 제목이 달라질 때마다 이 정도 규모로 계속 퍼-, 퍼지는 거면 이명박한테 결, 결코 이렇게 이로울 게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시 규정을 하면 이명박이 해왔던 거는 다른 면에서 보면 이명박 정권 때 국정농단 사건이에요. 다스는 특히 그렇다고.
예.
청와대를 이용하고 외교부를 이용하고 해서 자기 사적인 이익을 취하잖아요.
예, 예.
국정농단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이명박 씨한테 최순실 재판 받나? 엠비? 이십 년. 박근혜는 사실상 이십오 년 확정. 이명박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명박은 정말 나이가 올해 만으로 칠십칠 세예요. 이거를 그 한자의 전문용어로 희수라고 합니다. 희수.
음.
나이를 많이 먹어서 기쁘다 이런 뜻이에요. 그 근데 여러 가지
아.
장, 장수만세다 이거지.
뜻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또, 또 다른 의미가 있긴 한데 그건 설명이 좀 복잡하고.
예.
칠십 세만 돼도 고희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귀해서 장수를 축하받는 나이예요. 팔십팔 세인가는 아마 미수 이렇게 할 겁니다. 쌀미졌어가지고. 근데 그 정도 나이에 누릴 기쁨은 박근혜보다는 많았으면 많았지 적을 리가 없는 이명박의 죄잖아요.
그렇죠.
칠십칠 더하기 미니멈 이십오 년. 몇 살이에요? 백 살이 넘는다고.
아유, 그러니까 이, 이명박도 그러면 하루라도 빨리 그 모든 죄를 다 털어놓고 선처를 구하고, 이거는 선처를 구해서 감형받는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전 국민 앞에 그 넙죽 엎드려서 큰절하면서 죄송하다고 하고 검찰한테 가서도 모, 모든 수사를 다 협조하고 다 쓰는 국가에 헌납하고 <laughs> 그다음에 현대화후에 벌어졌던 모든 일들 다 까발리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응분의 처벌을 받고 그러면 한 십 년 정도 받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한 십 년 정도 받고 그리고 죽기 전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번에 이명박 들어가면 살아서는 못 나와.
그러니까.
최순실은 이십 년이면요. 요즘 오래 살아요. 구십 세도 되기 전에 나와.
음.
한참 젊을 때지 뭐. 박근혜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명박은 못 나와요.
못 나오죠.
이명박은 백 세 넘어서 사실상은 그걸로 나오시죠.
백골이 진토돼요.
넋이라도 있고 없고.
아니, 우리, 우리 이명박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요. 이미 줄기세포 치료를 받아가지고 이백 살까지 살 수 있는 몸인지도 몰라요. 예.
아, 참네. 그러면 더 고통스러울걸?
예, 그러길 바랍니다, 저는.
아니, 그러면 훨씬 고통스럽죠.
예. 예. 그래서 한 삼백 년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명박이.
어, 본보기로.
예.
이명박은 거기 가서 땅투기 할 거예요. 교도소에서도.
화금고라고 불리우는데 이 회사가 지금은 권영미 씨가 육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이영배 이 사람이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십육 퍼센트밖에 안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천육 년에 매출을 보면은 삼백육십억 원이었는데 이천칠 년에 오백십억 원으로 갑자기 뜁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매출이 다스에서 발생을 하는 거고요.
오.
이명박 정부 말에는 천억 원 가까이 매출이 뛰는 거예요.
오.
그런데 엠비 퇴임 직후에 이천십삼 년에 내부 전산망을 모두 교체하고 임직원 컴퓨터를 다 파기하고 그리고 회계상 다스는 더 나올 게 없다면서 중요 자료를 대부분 금강에 넘기죠. 그런 회사인 거예요, 금강.
그러면은 그 권영미 씨, 그러니까 돌아가신 엠비의 처남이라는 김재정 씨의 아내인 권영미 씨가 금강의 지분 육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는데 권영미 씨는 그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음.
어, 이번에 얼마 전에 일월 달에 검찰에 두 번 소환돼서 가서 조사받았거든요.
예.
그때 알았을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은 알고 있는 거네.
예.
네, 지금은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이 이영배란 사람 자체도 처음부터 금강의 대표는 아니었고 원래 엠비 집사 뭐 금고직이라고 불리웠잖아요. 다스 계열사 중에 홍원프레이닝 이 회사의 등기 이사였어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는 집사람이 된 거죠. 이병모 같은 경우에도 처음 소환이 된 게 아니고 이천팔 년 정호영 특검 때도 수사를 받은 적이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왜 우리가 여러 번 다뤘었잖아요. 영포빌딩 지하 일 층에서 도곡동 사고 이럴 때 김재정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명박이 가지고 있는 영포빌딩이나 영포빌딩만 있는 게 아니죠.
예, 예, 예.
영일빌딩 그리고 거기 상가까지 세 곳의 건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대명기업 혹은 대명통상, 이거는 이제 거의 한 회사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직원인 이병모, 당시에 이제 십 년 전에는 차장이었는데 지금 이제 대표가 된 거죠. 이 사람이 이제 이명박의 부동산을 관리를 하면서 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 사람이 만들어준 국민연금 보험료가, 이명박의 보험료가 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납부한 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던 그때 그
아, 그때 그
아, 그
사람이에요.
사람이구나.
실무자였군요.
네.
아.
그, 그 사람, 이 사람 업무적으로는 굉장히 탁월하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네요. 그 정도의 처리 능력이 있는 거 보면.
그러면 이 이병모 이 사람은 지금 엠비의 그 입출금 자료를 파기하다가 그 걸렸거든요.
근데 그게 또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 파기를 하고 있는 동안에 잡힌 거잖아요.
그렇죠.
둘이 다.
파기가.
유명한 말이죠. 만인보.
예, 예, 예.
만 명의 사람이 등장할 것 같은 그런 이 불길한 느낌. 그래서 누가 누군지 이제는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조직도를 하나 좀 그려놓고 우리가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아니, 제가 이명박 파일을 따로 만들었거든요.
아,
나중에 도표랑 이런 거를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이 파일이 커져가지고 열 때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명박의 재산 관리인인 이영배, 이병모가 각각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이병모는 긴급체포되고, 재산 관리인인 이영배를 구속영장 청구하고 이병모는 긴급체포하고 이런 식이란 말이죠. 이영배가 금강이라고 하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회사 자금을 빼돌려요. 그래서 이걸 비자금으로 조성하고 금강 자체도 협력사가 아니라 이명박 회사인 거예요.
계열사죠.
어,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해놓으니까 협력사를 통해 가지고 쉽죠.
네.
간단히 말하면 이렇게 된 거지. 협력사에서 내가 우리 납품하는 물건 있잖아요. 그게 원래는 십억짜리인데 결제해줄 때 한 오십억 결제하면서 나머지 사십억을 비자금으로 조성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음, 네.
그거는 협력사라고 하는 게 사실상 없어요. 다 관계사이고 관계자들인데 법적인 걸 피하기 위해서 세금 같은 걸 피하기 위해서 다 협력사로 만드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
맞아요. 지금 금강 같은 경우에는 엠비의 숨은 사...
영장 청구돼서 오늘 밤에 구속이 되냐 안 되냐를 했을 정도의 이미 그런 상황이 됐을 거라고 보는데, 올림픽 기간에는 하지 말자는 내부적인 어떤 정리 같은 부분에 있어갖고 이명박은 어쩌면 차라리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군밤 때리려고 할 때 때리는 순간보다 때리기 전에 그
그렇죠.
아우, 아우,
눈 질끈 감는 거 있잖아요.
예.
딱 그 상황인 거예요.
식은땀.
그,
그래서 지금 이명박은 올림픽 기간 내내 끊임없이 털리고 있어요. 언론들은 상업성을 위해서라도 굉장히 강한 뉴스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보도는 딱 네 가지라고 봐요. 올림픽, 남북, 다음에 이명박, 그리고 겨우 조금 야당, 플러스 지방선거. 이 정도가 뉴스의 빅파이브 정도 되는데, 이 상황에서 이명박이라는 좋은 소재를 놓칠 수가 없는데 너무 많이 정보가 나오니까 무감각해지는 거 있죠, 여러분들도. 장다사로가 영장이 기각됐다고 그래서 별로 분노하지도 않아, 이제. <laughs> 어씨. 아.
요즘은 그 케이에프, 제이에프케이, 그러니까 존 F 케네디 암살 사건을 다룬 여러 가지 백서나 그 기록을 비롯한 다큐멘터리 자료들이 많거든요. 그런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런 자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한 페이지 한 페이지마다 사람 이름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면 무슨 말인지 몰라.
그 이제 소위 그 속칭 우리
최근에 이동영, 이동영이 검찰에 비공개 소환이 한 번 됐는데 거기서 불었답니다.
아 이동형 사건. 네. 아,
거기서 다스는 작은아버지 거예요.
음.
<laughs> 어, 이명박 거예요.
아, 그 저기 팟캐스트 하는 이동형 아니죠?
네.
이, 이명박 조카 이, 이동형.
네. 네. 음. 사실은 검찰은 이제 이런 거야. 불러서 물어볼 말은 다 정리됐어.
네.
우리가 방송하려고 그러면, 특히 인터뷰하려고 그러면 인터뷰 질문지 만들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막 급하게 하다 보면 질문지가 없이 인터뷰하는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네.
이제 엠씨 보는 그 저 같은 천재적인 머리로 이제 쉽게 하는 인터뷰도 있지만 시간이 많을수록 질문지는 다양해져요. 처음에 열 개 있던 질문이 디테일하게 세부 항목으로만 보면 막 삼, 사십 개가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런 거는 똑같아. 검찰은 다 이미 준비됐어. 근데 시간을 죽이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오기를 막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계속해서 디테일해져서 뭔가 미심쩍은 구석, 야, 봐봐봐. 여기에 지금 날짜가 좀 부족하지 않냐? 그러면 또 그걸 보강하고 보강하고 그 시간을 계속 주는 거예요.
Thought about this too much.
이명박 이야기인데요. 정말 검찰은 올림픽 기간 내내 이명박 잡기 위한 것만 굉장히 많은 시간을 사실 벌어준 거예요. 올림픽이라고 하는 기간이 보름 좀 넘어가잖아요. 올림픽이 없었다면 이미 이명박은 지금 소환돼서 조사받고 나와서 구속